자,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 탐색관련 메서드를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저번에는 이제 children, 뭐 parent, 뭐 next, next all, next until, prev, prev all, prev until, 그리고 뭐 siblings까지 해봤는데 이번에 이제 even odd를 한번 보겠습니다. even odd라고 딱 이 단어를 뭐 해석만 해도 이제 알 수 있겠죠. 이제 이게 이 짝수 번째, even number가 이제 짝수지 않습니까? 이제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짝수 번째 요소를 선택하는 게 되고 이렇게 이제 해줘야 됩니다. 리스트를 선택을 하고 나서 리스트 중에서 이제 짝수 번째, 또 비슷한 식으로 이제 odd 하게 되면 이제 홀수죠. 홀수 번째. 이걸 리스트 중에서 이제 짝수 번째, 홀수 번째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럼 보면 이게 맞나 이제 싶을 수가 있는데 짝수가 246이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짝수가 빨간색인데 왜 이제 초록색인가? 이게 짝수가 뭐 빨간색으로 한다 있는데 그러니까 왜 2468이 녹색이고 135799가 이게 이제 빨간색인가 하면은 이걸 보고 오해하면 안 되겠죠. 이제 컴퓨터에서는 이제 이 내부적으로는 인덱스 값이 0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 인덱스가 0이죠. 사실 이제 이게 첫 번째가 아니고 이제 0번째로 읽어야 되니까 그건 우리가 뭐 배열만 배웠어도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표시를 하면은 이제 좋겠죠. 이렇게. 그래서 당연히 이제 자바스크립트 기본이 있어야 됩니다. jQuery 하기 전에는 뭐 jQuery만 이제 하면 안 되고 이 선행으로 자바스크립트를 해야 되죠. 이게 당연히 뭐 요 함수 짜는 것도 마찬가지고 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인덱스를 적어 놓고 보면은 이제 명확하죠. 이제 이게 이제 짝수 번째라는 거. 이제 요게 짝수 번째, 요게 홀수 번째죠. 이렇게. 그러니까 홀수 번째가 이제 2468 이게 아니고 이제 인덱스로 이제 1357 이렇게 되니까 이게 홀수 번째, 이 짝수 번째 맞죠? 이제 그래서 그러면은 뭐 이게 왜 0번째부터 시작하는가? 왜? 뭐 이거는 뭐 배열만 배워도 일단 알 수는 있는 건데 왜 0번째부터 시작하도록 만들었을까? 그건 이제 뭐 자바나 자바스크립트나 뭐 파이썬 같은 언어에서는 이유를 이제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쓰는 거고, 그러니까 그냥 거기선 그냥 그렇게 써야 되고 의문을 가지지 말라, 그러니까. 왜냐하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이유를 알려면은 C나 C++ 같은 그 메모리 이제 포인터 다루는 언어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게 원리가 시작 위치 값으로부터 이제 되기 때문에 이제 주소값 개념이 필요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런 언어들은 이제 주소값을 다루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언어를 해가지고 뭐 해보면 이제 이유가 나오는데 사실 0이라는 게 시작 위치로부터 0칸 떨어져 있다. 그래서 그 0이 이 시작 위치가 되고 그 1은 이게 시작 위치로부터 한 칸 떨어져 있다. 이 의미에 대해서 그러니까 이게 1은 이제 사실 두 번째가 됩니다. 이게 첫 번째가 아니고 그러니까 시작 위치로부터 한 칸 떨어져 있다. 이 의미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언어를 배우고 이제 그 배열과 포인터에 대해서 배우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배열과 포인터의 관계를 배운다 하면은 이유도 이제 잘 알 수가 있다. 일단 뭐 다른 언어에서는 뭐 그냥 이제 그냥 쓰면 되겠습니다. 이제 뭐 요 이유도 뭐 설명하긴 했지만은 이렇게 하고 이제 또 뭐 이런 식으로 또 비슷하게 뭐 보겠습니다. 여기다 뭐 lt, gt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lt, gt는 이제 뭐 less than, greater than 이거죠. 그러니까 lt, less than, 뭐뭐보다 작은. 그래서 이 영어 단어를 알고 있는 게 중요하죠, 굉장히. 그러니까 제가 맨날 뭐 강조하긴 하지만은 영어를 뭐 잘해야 된다. 이 기본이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3 인덱스 번호로 이제 3번째 보다 작은 거 이렇게 red가 되고 인덱스 번호 3번째 보다 큰 거 이게 green이죠. 이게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 또 이제 이런 식으로 또 이제 2랑 5를 주게 되면은 이제 2번째 slice는 자른다는 거죠. slice는 뭐 조각이란 뜻이고 뭐 이렇게 뭐 잘린 뭐 이렇게 베다 뭐 이렇게 있는데 2번째부터 5번째 미만이 됩니다. 이제 5번째는 포함이 안 되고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떤 시작 위치부터 뭐 어디까지 이제 선택하는 slice method 되는데 애초에 이 리스트에서 이제 여러 개 선택이 됐기 때문에 그 중에서 몇 개만 이렇게 되죠. 범위를 걸어서 이제 그럼 이건 2번째부터 5번째 미만이 된다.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또 뭐 사용을 해보면 되겠습니다.